네, 이 시간 함께 좀 제목을 따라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무너진 나의 신앙, 예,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네, 아멘. 정말 믿으시죠? 여러분의 무너진 신앙들, 코로나로 인해 답답했던 우리의 마음들, 조금은 멀어진 것 같은 하나님과의 관계 다시 회복되고 우리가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살아가면서 다시 시작해야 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종종 우리들의 삶 가운데 찾아옵니다. 어느 경우가 그렇죠? 저는 크게 우리 믿음의 청년들 가운데 새롭게 시작해야 되는 경우들이 크게 세 가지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무엇이냐? 연애예요. 연애 관계. 다시 시작할 때. 우리가 잘 아는 노래 중에 이런 제목이, 이런 노래 제목의 가사 노래가 있죠. 다시 사랑할 수 있을까? 아시나요? 아니면 다시 사랑한다 말할까? 뭐 김동률 씨의 이런 노래들. 다시 사, 사랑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사실 이 제목엔 어떤 의미인가요? 원곡의 의미는 조금 제가 생각하는 것과는 다르겠지만 어, 우리 실상에 이 제목만 놓고 비춰보면 어, 저는 다음과 같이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 청년들 중에서 어떤 청년이 용기를 내어서 그 자, 어떤 자매나 어떤 형제에게 고백을 했어요. 근데 그 상대방이 이렇게 대답을 하는 경우가 은근히 많다는 겁니다. 언, 언, 어떻게 대답을 하느냐? 상대방은 제가 지금은 누구를 만나고 싶지 않다라는 거예요. 예. 나는 당당하게 고백을 했는데 그 상대방의 대답이 무엇이냐? 아, 지금은 준비가 안 됐어요. 제가 연애를 할 때가 아닌 것 같아요. 물론 거절의 이제 좋은 방법, 다른 이제 방법 중에 하나일 수도 있겠지만 실제로 정말 그런 경우들이 많다는 거예요. 그 상대방은 어떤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일까요? 내가 과연 연애, 사랑, 관계를 다시 시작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하고 있는 겁니다. 실제로 그런 청년들이 되게 많아요. 이유는 상대방이 이전에 어떠한 관계를 통해서 상처를 받았거나 질려서 다시는 연애나 누군가를 만나거나 사랑하지 않겠다는 다짐을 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내가 연애를 다시 시작할 수 있을까? 이런 question mark가 그의 머리 가운데 가득한 경우들이 은근히 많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무엇인가요? 취업이에요. 취업. 예를 들어 취업을 위해서 취준생 공시족이 되어 열심히 시험을 준비하고 있어요. 이 중에서도 준비하고 있는 친구들 많잖아요. 그렇죠? 예, 한 번에 잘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렇죠? 근데 만약 떨어지면 어떻게 됩니까? 또 다시 해야 되죠. 또 다시. 하, 그때 그 기분을 여러분 아십니까? 남자로 치면 약간 재입대하는 그 기분? 혹시 <laughs> 재입대하라 그러시면 하겠어요?
어, 전, <laughs> 전 그런 꿈만 꿔도 끔찍하죠, 정말. 너무 어려운 상황. 청년들에게 이러한 상황만큼 최악의 경우도 없을 것이에요. 다시 도전하기 싫고 절망적이고 너무 끔찍한 상황들. 세 번째는 어느 경우냐? 신앙입니다. 신앙. 무너진 신앙의 경우에 다시 시작해야 하는 상황들이 생긴다는 거예요. 예전에는 믿음이 굉장히 좋았어요. 내가 생각해도 고등학교 때 이십 대 초반, 한 이십 대 후반 취업 준비할 때에는 믿음이 너무 좋았어요. 막 교회 와서 살고 막 기도만 하면 방언 터지고 막 모든 응답들이 있는 것 같은 그런 믿음이 뜨거웠던 적이 있었는데 지금은 아니라는 거예요. 다 그거는 예전에 누군가의 모습이었던 것이죠. 지금의 나는 어떻습니까? 믿음이 없고 하나님이 있는지도 잘 모르겠고 교회 가기도 싫고 관계하기도 싫고 그러한 탈진 또 어려움의 증세, 어, 모습들이 우리들의 삶 가운데 나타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소망이 없는 것처럼 느껴질 때 어떻게 이 믿음을 회복하고 나의 무너진 신앙을 다시 세울 수 있을까? 많은 청년들이 갖고 있는 고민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처한 상황이 이와 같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까? 지금 코로나십구 사태로 엄청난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이 역사의 현장 속에 있어서 잘 모르죠. 한국 교회에, 한국에 복음이 들어오고 교회가 세워진 지 언추 한 백삼십 년 됐습니다. 제가 기독교 역사를 뭐 깊이 공부한 거는 아니지만 제 신앙의 이러한 그 세월들과 또 기독교 역사를 되돌아봤을 때 한국 교회가 이렇게 세워진 이후로 가장 어, 위기를 겪는 순간이 지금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 어떠한 위기 속에서도 우리가 잘 이겨냈죠. 육이오 전쟁도 이겨내고 신사참배도 이겨내고 외환위기도 이겨내고 금융위기도 이겨내고 한국교회가 잘 버티고 이겨냈는데 이천이십 년부터 시작된 코로나 코비드 십구 사태가 완전 한국의 교회들을 공격하기 시작하고 힘들게 만들고 무너져 가버리게 우리를 만, 옥죄고 만들어버리고 있다는 거예요. 한편으로는 여러분을 보면 눈물도 나고 위로해주고 싶고 칭찬과 격려를 해주고 싶지만 가슴 아픈 것도 사실입니다. 그리고 목회자 리더십들도 이 처음 있는 이 위기의 사태 속에서, 초유의 사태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나아가야 할지 우왕좌왕하는 모습들이 눈에 선합니다. 우리는 어떻게 행동을 해야 될까요? 버티고 있는 청년들조차도 많이 어렵고 답답한 이 상황을 우리는 어떻게 다시 이겨낼 수 있을까요? 그리고 믿음의 제단을 쌓아갈 수 있을까요? 여러분, 성경 속에도 이와 같은 사태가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우리는 모든 삶의 신앙의 기준을 성경으로 잡아야 되죠. 있었습니다. 수도 없이 많이 나왔죠. 출애굽 사태가 그랬고, 분열왕국이 그랬고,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포로기 시대가 그랬다라는 것입니다. 나라가 멸망한 순간도 있었어요. 우리는 지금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는 있죠. 교회는 그래도 뭐 여러 가지 이유로 공격을 받고는 있지만 아직까지는 건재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 당시에는 거의 포로기 시대에 교회는 무너져버리고 예루살렘 성터는 완전 폐허가 된 그러한 시절도 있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주인공인 느헤미야가 살았던 시대는 지금보다 훨씬 어려웠을 것이라고 짐작을 해볼 수 있습니다. 포로 시대는 어떤 시대입니까? 나의 생각이 있을까요? 나에게 자유가 있을까요? 포로라는 것에, 노예라는 것에 그런 것이 전혀 없죠. 우리는 지금 자유인이기 때문에 우리의 신앙을 유지할 수 있지만 이 당시에는 그런 것들이 어디 있었겠습니까? 아닥사스다 왕, 그의 이름만 들어도 하나님을 잊어버릴 것만 같은 그런 두려움 속에서 살아갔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 초반부의 배경을 통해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이러한 살벌한 어려움 속에서 자신에게 부어주신 하나님의 영적인 비전을 나눠야 되는데 이것이 어떻게 가능했을까? 결국 이 시대를 어려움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아닐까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중단되었던 하나님의 역사를, 그 믿음의 신앙을 어떻게 신학, 시작하게 되었는지, 어떤 힘과 능력으로 그가 이렇게 다가갈 수 있고 나아갈 수 있었는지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첫 번째 메시지입니다. 일 절부터 삼 절 우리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닥사스다 왕 제이십 년 니산월에 왕 앞에 포도주가 있기로 내가 그 포도주를 왕에게 드렸는데 이전에는 내가 왕 앞에서 수심이 없었더니 왕이 내게 이르시되 내가 병이 없거늘 어찌하여 수, 얼굴에 수심이 있느냐? 이는 필연 네 마음에 근심이 있음이로다 하더라. 그때에 내가 크게 두려워하여 왕께 대답하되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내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성읍이 이제까지 황폐하고 성문이 불탔사오니 내가 어찌 주, 얼굴에 수심이 없사오리까 하니. 아멘. 첫 번째 메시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우리의 무너진 신앙을 다시 시작하기 위해서 반드시 넘어야 할 것, 반드시 우리가 극복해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 두려움이라는 거예요. 두려운 마음. 오늘 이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닥사스다 왕이 물어봐요, 느헤미야에게. 뭐라고? 어, 너 평소엔 괜찮더니 오늘따라 안 좋네. 뭔 일 있어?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근데 <laughs> 느헤미야의 반응이 웃깁니다. 이 절 끝자락에 보면 무엇이 되어 있느냐? 그때에 내가 크게 두려워하였다라는 거예요. 두려움. 왜 두려워하였을까요? 혹시 내가 왕에게 거슬리게 되진 않았는가?
마음이 있었을 수도 있고, 가장 근본적인 원인은 이거였던 것 같아요. 아닥사스다 왕이라는 사람의 배경을 우리가 조금만 살펴보면 <laughs> 굉장히 포악하고 잔인하고 이렇게 악랄했던 왕으로 이렇게 기록이 되었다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의 아버지였던 아하수에로 왕의 이제 자녀이기도 했지만 그가 페르시아의 이제 왕이 되었을 때 이렇게 그가 통치했던 그 정치 방식과 정책들을 보면 굉장히 무서웠다라는 기록이 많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의 앞에 서는 것만으로도 무서운 거예요. 그게 무슨 무슨 말이냐면 느헤미야가 말 한마디만 잘못해도, 아니면 말이 아, 굳이 말을 안 하고 그에게 잘못 행실을 잘못 보이기만 해도 단칼에 목이 날아가는 시대였기 때문에 그가 두려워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근데 그가 두려움이 있었지만 결국 아닥사스다 왕에게 말을 하기 시작하죠. 왕께 대답하여 왕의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그리고 자기의 마음 가운데 있는 속마음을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결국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느냐? 이런 상황이 우리에게 주는 영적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느헤미야가 그 상황 속에서 자신의 마음에 있는 이야기를 허심탄회하게 쏟아놓는 것이 그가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첫 번째 계기와 이유가 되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 가운데에는 모두 두려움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 두려움이 없는 사람은 한 명도 없을 거예요. 옆에 있는 친구들을 붙잡고 물어보십시오. 안 믿는 친구들조차도, 열심히 믿는 친구들도 다 마음 가운데, 내면 가운데에는 두려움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 코비드 사태를 바라보며 내가 과연 취업을 할 수 있을까? 내가 다시 학교로 돌아갈 수 있을까? 내가 다시 연애를 시작할 수 있을까? 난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되지? 이러한 반복적인 고민 가운데에서 연약함에 빠지고 세상이 무서워지고 나의 비전을 바라볼 때마다 두려움이 내 마음을 이렇게 요동치게 만들고 그 찾아와서 내 마음을 뒤흔드는 경우가 많을 것입니다. 어, 그러나 저는 느헤미야와 같이 우리가 이 두려움을 극복을 시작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있는 그 마음을 쏟아내고 그 다음에 무너진 신앙을 다시 시작함으로써 그 두려움을 극복해 나갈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우리를 둘러싸고 가, 가다두고 있는 이 보이지 않는 두려움이란 실체를 뛰어넘는 일이 필요한데 우리는 그것들을, 그것을 어떻게 할 수 있느냐? 오늘 두 번째 메시지가 우리에게 그것을 가르쳐주고 있는데요. 그 두려움을 이겨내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위기가 오고 두려움이 찾아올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먼저 기도하는 믿음의 청년들이 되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왕이 물어봅니다. 사 절부터. 그러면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너 그렇게 힘든데 어 예루살렘에 그래? 어려워? 그럼 너 무엇을 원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사 절 끝에 느헤미야가 이렇게 얘기를 하죠. 내가 곧 하늘의 하나님께 묵도하고. 두 가지 마음이 있었을 거예요. 아, 이제 나 죽을 수도 있겠구나. 그러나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내가 이 민족과 이 나라와 예루살렘을 위하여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도전해 보겠습니다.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먼저 기도하는 것입니다. 에스더와 같은 행실이 또 반복이 되는 거예요. 그 민족의 위기 속에서 용기를 냈던 것입니다. 근데 그 용기가 무엇이었냐 하면 바로 기도였다라는 것이에요. 두려움의 순간에 믿는 사람이 기도해야 된다는 거 어찌 보면 뻔한 대안이죠. 누가 그것을 모르겠습니까? 목사님, 저도 어려움이 찾아올 때마다 기도해요. 근데 언제 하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언제. 여러분, 혹시 여러분이 두려움이 다가왔을 때 여러분이 먼저 생각하는 것은 전화 아닙니까? 아, 나의 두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사람, 부장님이 날 도와주시지 않을까? 아, 엄마가 날 도와주실 수 있지 않을까? 어 그래, 나, 내 친구 중에 걔가 있었지. 바로 콜하는 거예요. 그게 안 되면 어떻게 합니까? 무엇인가 나의 그 머리와 나의 경험과 나의 생각을 통하여 내가 계획하고 기획하는 경우들이 나타날 수 있다는 거예요. 아, 이런 위기가 생겼네. 아, 내가 이전에 이랬었으니까 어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닌가 하고 도전을 합니다. 그래도 깨진다, 잘 안 된다. 나의 통장의 잔고를 확인하는 경우는 있지 않습니까? 내가 가진 능력, 내가 가진 돈, 내가 가진 관계들을 가지고 이 두려움을 극복해 나가려고 시도를 해요. 그리고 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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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면, 아, 하나님이 계셨지. 아, 그래도 내가 그리스도인이지. 아, 그래, 기도 한번 해볼까? 이러는 경우들이 생기지는 않습니까? 제가 늘 강조하지만 성경에서 가장 이렇게 조심해야 하는 것은 무엇이냐? 우상숭배라는 것입니다. 우상숭배. 우상숭배를 우리가 어디서 알 수 있습니까? 하나님보다 더 중요시 여기는 것들이 있다면 다 우상숭배죠. 만약 두려움 가운데서 우리가 하나님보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보다, 하나님의 도우심보다 더 우선되는 것들이 있다면, 더 먼저 그것을 간구하고 바라는 것들이 있다면 다 우상숭배인 것입니다. 우리는 정말 하나님을 믿는 자가 될 것인가, 아니면 믿는 척하면서 우상숭배하는 자가 될 것인가? 우리의 신앙의 선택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굉장히 우습고 단순하고 심플해 보이지만 현실 속에서는 이게 굉장히 어려워요. 저도 삶을 살아가다 보면 위기가 오죠. 가정의 위, 이젠 저만의 위기가 아니라 가정의 위기로 옵니다.
제가 지금 당장 이사를 가야 하는 뭐 상황, 내가 당장 재정이 부족한 상황, 내가 정말 또 새로운 이러한 처소와 또 새로운 직장을 구해야 하는 상황, 그러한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에서 다시 시험을 준비해야 하는 이 상황 가운데에서, 우리 가정에 어려움이 생긴 이 상황 가운데에서 하나님부터 찾는다는 것이 결코 쉽지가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여러분의 믿음을 더욱 보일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해요. 위기의 순간 속에서도 우리가 우상을 찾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보다 더 우선되는 것을 찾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부터 찾는, 하나님께 기도부터 하는 주님의 자녀들이 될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인간은 위기의 순간에 닥쳐올 때에 그가 무엇을 선택하느냐가 그 사람이 이제 갖고 있는 근본적인 그의 모습, 본질적인 모습, 그가 가장 중요시 여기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그것이 그 사람의 영적 무기겠죠. 여러분은 과연 위기가 다가오는 그 순간에 무엇을 택하십니까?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십니까? 아니면 내가 하나님보다 먼저 생각나는 그것들, 세상의 가치들, 나의 관계들, 그러한 보잘것없는 것들을 붙잡으십니까? 저는 기도가 여러분의 영적 무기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위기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을 먼저 구하는 자녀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려움의 상황이 우리가 주님께 먼저 나아갈 수 있는, 또 기도하는 시작과 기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우리에게 두려움이 다가올지라도 그 두려움을 너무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은 기도 가운데 우리를 도우시는 주님의 은혜를 우리가 맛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려움이 하나님과 내가 더 깊이 대화하고 기도할 수 있는 은혜의 시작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며, 오늘 이 느헤미야의 상황이 또 이 느헤미야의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세 번째 메시지는 다음과 같은데요. 우리가 용기를 내어 한 걸음씩 나아가며 기도를 할 때 하나님의 선한 손길이 우리가 다시 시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기도하면 하나님이 도와주세요. 오늘 말씀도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팔 절 말씀 저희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또 왕의 살림 감독 아삽에게 조서를 내리사 그가 성전에 속한 영문의 문과 성곽과 내가 들어갈 집을 위하여 들보로 쓸 재목을 내게 주게 하옵소서 하매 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심으로 왕이 허락하고. 아멘. 때로는 우리의 삶에 해석이 안 되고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이, 어려움이 왔을 때에 어찌할 바를 모르고 그저 하나님께 눈물로 기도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럴 때에 나도 생각지 못하게 하나님이 도우시는 경우들이 있다는 거예요. 즉 도움의 길이 열린다는 겁니다. 믿는 자들은 그렇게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고 믿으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게 믿음인 거예요. 그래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도우심의 손길이 우리 가운데 임한다는 겁니다. 엘리에셀의 하나님의 도움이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기도 가운데, 우리의 어려움 가운데 열린다는 사실을 여러분이 믿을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나의 도움이신 하나님이 나의 기도를 들으사 나의 그 어려움 가운데에서 나를 건지시는 놀라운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느헤미야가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을 받을 수 있도록 준비된 사람이었다고 생각을 해요. 기도하며 용기를 얻고 준비된 사람의 특징이 무엇이냐? 일희일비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두려움 가운데서도 호들갑을 떨지 않습니까? 잔잔하게 고요하게 기도할 때에 주님이 그에게 선한 손을 내치시사 도와주시고 그를 생명의 길로 인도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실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결국 기도하는 사람이 하나님께서 바라시고 준비하시는 사람이고 또 그를 통하여 하나님의 새로운 길과 역사와 치유와 도우심이 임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그분의 선한 도우심을 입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네 번째 메시지는 새롭게 시작하는 우리의 열심과 모습 속에서도 방해 세력이 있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 기도하면서 나아간다고 해도 우리를 방해할 수 있다는 거예요. 때로는 우리가 올곧게 나아가고 있는데에도 우리를 저주하는 자들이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산발랏, 도비야, 게셈이 이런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무언가 느헤미야가 여러 동역자들을 데리고 하나님의 선한 일을 감당하려고 할 때에 그들을 첫 번째로는 핍박합니다. 두 번째로는 조롱을 하기 시작합니다. 너희가 하는 일이 무엇이냐? 우습다는 거예요. 니들이 무슨 일을 할 수 있겠냐라는 것이죠. 왕에게 배반하지 말고, 왕에게 괜히 죽임을 당하지 말고 그냥 가만히 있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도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반복적인 방해가 우리의 삶 가운데 다가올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무너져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이걸 알고 모르는 건 천지 차이예요. 여러분, 다시 시작하는데 가장 큰 어려움 중에 하나가 뭔지 아세요? 다시 시작하려고 했는데 시작하려고 하자마자 방해가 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가장 큰 생각이 또 뭔지 압니까? 다시 두려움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아, 그랬었지. 아, 난 못해. 아, 무서워 죽겠어. 아, 나, 아, 나 절대 다시 못해. 돌아가는 겁니다. 조금만 외압이 주어져도 조롱이 있고 핍박이 있으면, 야, 너 뭐 할 수 있겠냐? 야, 네가 뭐 시험할 수 있겠어? 야, 때려쳐, 때려쳐. 한마디만 하면 마음이 울적해지는 거예요.
야, 네가 뭐, 뭐 교회 다녀봤자 뭘 하겠어. 부모님이 핍박하시죠? 아, 그렇지. 아, 내가 교회 다녀서 뭐 하겠어. 그냥 믿음 잃은 채로 살아가야지. 이렇게 좌절하기 십상입니다. 그러나 깨달아야 돼요. 그러한 핍박들은 계속해서 있는 거예요. 믿어, 믿는 자들에게 늘 있는 것이 고난 아니겠습니까? 핍박과 조롱 아니겠습니까? 반복되는 거예요. 반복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잘못해서가 아니라, 여러분이 시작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여러분을 안 도와주고 계셔서가 아니라, 그러한 일들은 사단의 공격들이 늘상 우리를 공격하는 것과 같이 있을 수 있는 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더 한 걸음 나아가고 새롭게 시작하는 역량을 발휘하기 위해서는 먼저 이럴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런 것들을 가볍게 무시하고 견디고 이겨낼 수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느헤미야 보십시오. 얼마나 당당합니까? 이십 절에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내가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이 우리를 형통하게 하실 거다라는 거예요. 니들이 암만 핍박해봐라. 네가 암만 나를 조롱해봐라. 네가 암만 나를 방해해봐라. 내가 무너지나. 왜냐하면 난 기도했고 그 기도에 응답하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도우심이 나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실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느헤미야의 신앙이, 믿음이, 고백이, 용기가 여러분의 용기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이제는 제발 그 작은 외압 앞에, 방해 앞에, 공격 앞에, 핍박 앞에, 조롱 앞에 무너지지 마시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선하신 도우심을 기, 기대하는 믿음의 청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마지막 메시지는 무엇이냐? 그렇게 거룩한 사명을 가지고 다시 시작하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또 다른 은혜가 있는데요. 그것이 무엇이냐? 함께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귀한 동역자들을 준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서 주시는 메시지가 무엇이냐 하면 혼자 하면 힘들어요. 혼자 하면 힘들다는 거예요. 내가 무엇인가를 감당하려고 하는데 혼자 하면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저는 혼자 공부하는 친구들 보면 이렇게 좀 마음이 가끔 이렇게 굉장히 울컥할 때가 있어요. 아, 정말 힘든데 잘 버텨주고 있구나. 정말 외로울 텐데 그것이 뭐 그의 또 성격이고 공부 스타일일 수도 있지만 아, 잘 견뎌줘서 고맙다. 아, 참 대단하구나, 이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믿음의 싸움도 동일합니다. 선한 싸움을 잘 싸워나가기 위해서는 동역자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에도 보면 하나님께서 느헤미야에게 좋은 동역자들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구체적으로 우린 무너진 우리의 신앙을 어떻게 다시 시작할 수 있는가? 그냥 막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귀한 그 사명, 비전, 느헤미야에겐 있었잖아요. 그 마음 가운데 있었던 그 어, 하나님의 그 메시지들, 사명들, 비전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것들을 나누기 시작해요.
어떻게 나누냐? 이제 할 수 있다. 어, 이전에 나에게 보여주셨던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 우리 한번 해볼까? 할 수 있어. 그랬더니 이 동역자들이 뭐라고 합니까? 어, 그래, 할 수 있다. 자, 예루살렘 건축을, 성문을 건축하여 우리 수치를 면하자. 그리고 오십이 일 만에 성벽을 건축하지 않습니까? 놀라운 일이죠. 여러분, 근데 기억하셔야 돼요. 어, 여기서 함께했던 자들이 어, 일 차 포로귀환 때 와서 또 어, 한번 좌절을 맛봤던 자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분명히. 일 차 포로귀환 시대가 어, 어느 때였냐 하면 이제 스룹바벨이나 에스라와 함께 와서 그때 이제 어, 재건을 하려고 시도했던 자들이 있었을 거예요. 그들이 느헤미야가 다시 왔을 때 느헤미야에게 이제 함께 동역을 이렇게 붙기로 작정을 했는데, 한 번 이렇게 망했던 일, 한 번 약간 지지부진했던 일, 한 번 좀 주춤했던 일에 새롭게 다시 한다는 것 결코 쉽지 않은 일이었어요. 여러분, 만약 우리 공동체가 지금 무너져서 이 코비드 사태 이후에 다시 공동체를 일으켜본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결코 쉽지 않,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일어설 수 있었느냐? 어떻게 성벽을 재건할 수 있었느냐? 저는 여기에 키포인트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느헤미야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비전과 사명이 있었고, 그 비전과 사명을 나눌 때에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감동을 일으켜줄 수 있는 힘이 있었다라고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비전을 품은 사람들은 결국 동역자들을 움직일 수 있는 근본적인 힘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후에 낭망하지 아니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비전을 나눌 때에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불러 감동케 하실 것이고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힘을 우리에게 허락하실 것을 믿고, 또 여러분들을 감동시켜 주시고 여러분들에게 새 힘을 부어주실 것을 믿기에 사경회를 통하여 말씀의 은혜를 부어주시고 우리 가운데 위로를 주시고 우리에게 치유를 주시고 우리에게 마음의 회복을 허락하실 것을 믿기에 우리가 다시 시작할 수 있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도 기도하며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며 다시 시작하기로 결단할 때에 여러분을 통하여 여러분의 순원들이 움직이게 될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을 통하여, 리더십들을 통하여, 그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마음을 나눌 때에 이 구리 지역이 변화되고 죽어 있었던 그 믿음에 떠나갔던 청년들이 다시 돌아오게 되고 믿음이 없었던 자들이 복음을 듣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들이 이 지역 가운데 우리 교회를 통하여 우리 공동체를 통하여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성경에 있었던 일들이 수천 년 전에 느헤미야를 통하여 이루어 주셨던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오늘 이 시간, 이 시기에 이 어려움 가운데 있는 우리 지역과 우리나라, 이 지역 가운데에 우리를 통하여서 주님께서 사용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포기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주저앉아 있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마음을 가지고 나아가야 합니다.
다음 주부터 이제 사경회가 시작되죠. 웨이메이커라는 주제입니다. 굳이 해석을 하면 큰 길을 만드시는 주님이다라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가 나아가야 할 길을 만들어주시는 분이시다라는 거예요. 제 마음 가운데 얼마나 큰 감동이 있었는지 모릅니다. 하필이면 이 찬양이 왜 이런 위기의 순간에 또 나와가지고 외국에 있는 작사 작곡가가 이제 한국을 생각하는 마음으로 지었다라고 제가 이제 전해 듣게 되었는데, 이사야 사십삼 장 십팔, 십구 절의 말씀이 이와 같습니다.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내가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아멘. 너무 귀한 말씀 아닙니까? 광야의 생활 가운데 있는 우리들에게 주님께서 길을 내신다고 약속하시는 겁니다. 할렐루야. 사막의 길을 걷고 있는 우리들의 영적인 이러한 다운된 삶 가운데 주님이 강을 내신다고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출애굽을 하셨던 그 능력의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에도 큰 길을 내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고 기도할 때에, 무너진 우리의 신앙을 다잡기로 결단을 할 때에, 용기를 내어 한 걸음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선하신 손길이 우리를 도우시고 또 우리에게 필요한 주님의 동역자들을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낭망하지 마시고, 여러분 무너져 있더라도 계속 무너져 있지 마시고, 방해 가운데에서도 다시 일어날 것이라고 하나님의 그 도우심이, 엘리에셀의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실 거라는 그 믿음을 가지시고 살아가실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사경의 기간을 통하여 잠시 떠나 있었던 여러분의 믿음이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께서 부어주시는 그 말씀의 능력으로 다시 회복돼서 하반기에는 주님이 가르쳐주시는 그 길대로 큰 길을 내어주시는 그 주님의 은혜로 우리가 걸어갈 수 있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